어, 강전원 교육생, 어, 지금 조금 수업 방법을 좀 역동적으로 했는데 다른 교수님들하고 다른 수업하고 좀 이렇게 차이점 느낀 게 뭐지?
네. 네. 일단 팀 단위로 조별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팀원들과의 의사소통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보고, 아, 이런 의견이 있었구나 하면서, 아, 현장에 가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더 고민해보고 이런 점에서 더 뜻깊게 다가왔던 수업이었습니다.
네. 음. 그럼 다른 교수님들 수업하고는 약간의 좀 특별한 뭐 이게 차이점이 있다고 좀 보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?
어, 교수님께서 먼저 이론 수업을 통해서 어, 이러한 부분에 대해 검토해봐라 의견 제시를 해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고민해보고 추가적으로 대답, 답, 답안을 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아, 이 부분이 정답, 잘, 잘 된 부분이고 이 부분에선 내가 놓친 부분이 있구나 이런 피드백까지 받을 수 있어서 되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그럼 다른 교수님들 수업하고 좀 어떤 좀 차이점이 있나요? 나름 개인적으로.
오늘 수업에서 느낀 점은 팀워크에 대해서 되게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현장에 나가면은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팀워크가 되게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중앙경찰학교에서부터 팀워크에 대해서 많이 배우면서 현장에서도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
음, 그래. 하여튼 저기 팀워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여기서 팀워크에 대한 기초 어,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.
맞습니다.
알았죠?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